저 태어나서 저도 방송하면서 울어본 건 처, 처음인 것 같아요. 저도 방송 한 오 년 했는데 우리 그 그건 하지 마세요. 우리 동아리 분들 이렇게 뭐라 하는 건 하지 마세요. 이, 미쳤네. 나보고 중고메타 가라고? 야, 나 같은 욕바지 솔직히 말할게요. 인기 폭발이에요. 왜냐, 욕바지가 필요하거든요. 사람들 웃고. 칼을 내가 한 거야. 어? 원래 너가 욕바지였어, 자식아. 네가 성훈 있었을 때는. 어? 무슨 저기 조금 저기 후원 좀 많이 더 준다고 그냥 뭐 어깨뽕 올라가가지고 그 역할을 내가 한 거라고. 성훈 있었을 때 너가 너가 욕바지 너가 욕바지 너가 욕바지였어. 갑자기 무슨 어. 내 이제서 맞잖아 여러분들. 너 뭐해 성훈 있었을 때 맨날 술 처먹고 뒤에서 맨 뒷줄에 자빠졌잖아 그냥. 야, 욕망으로 모인 것들은 다 망해. 한마디만 할게. 욕망으로 모여서 뭐가 됐겠는데. 방송은 사람 다 꺼. 가식적으로 하지 마. 어? 욕망으로 모인 것들, 돈으로 모인 것들 안 돼, 너희들. 방송은 사람이 하는 거지, 사람이. 방송은 사람이 하는 거야. 인간적이고. 사람이 거짓말할 수 있어. 거짓말할 수 있어. 인정해. 사실대로 사, 사람 다 된다고, 인간적으로. 방송에서 어떻게든 그렇게 보여지는 이미지가 어떻게 가는지 한번 두고 본다. 나 잃을 거 없어. 나 욕바지야. 어? 나 욕바지야 그래. 나 능력도 없어. 내가 뭐 씨, 내가 큰 손이 많아. 내가 뭐 내가 큰 손이 많아. 내가 뭐가 있어. 없어 그래. 근데 나 그래, 나 밑바닥 찍을게. 찍는데 다시 한 번 다 일어선다 진짜. 정치질 안 할게. 어그로 안 끌게. 두고 봐라. 방송으로 다 일어선다 씨. 방송 대 방송으로 붙어 그냥. 너 후원 많이 터지라고 참는 거라고. 나 같은 걸림돌은 저기 치워버려야지. 계속 리액션 예쁘게 하고 멋지게 해서 돈 많이 벌어. 하루에 후원 얼마 더 되는지. 돈이 중요하잖아, 돈이.
터졌다, 나 뭐 얼마 터졌다. 그게 잘 되는 방송이냐? 하루에 뭐 천만, 이천만 그게 잘 되는 방송이야? 아, 잘 되는 거네. 예, 여러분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예, 잘 되는 거래요. 예. 후원 많이 터, 후원 많이 터지면 다 이유, 이유가 있겠죠. 예, 잘하니까 뭐. 예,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한국 여자들 잘 안 보더라. 남자 얼굴이 중요해. 거 양강업. 예. 어, 오늘 딱 다 말하고 여러분 털어버릴게요, 여러분들. 그리고 다시는 뭐 이 얘기 안 하겠습니다.
다잉. 힘내고 너의 뒤에는 형들이 있다.
아, 저도 지금 뭐, 머리가 복잡한 게 할 말이 있는데 할 말이 있는데 이 말로 이해가 갈까봐 힘들어요. 아, 와, 어떡하냐.
향비 준검이 방에서 허리 튕기고 있는데 진짜 향비 때문에 이러는 거냐? 에라이 모지라 정신 차려. 너 당한 거냐? 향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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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검이 방에서 허리 튕기는 향비 때문.
사람들을 해줬고 좋아했어, 씨발. 거 그게 잘못된 거야. 그 채널 고소하는 거 나보고 다 하라고. 그 사람들도 응원해준 사람이야. 너 믿고 너 이미지 보고 응원해준 사람이야. 그래, 나 시청자분들 연락했어. 근데 마지막으로 내가 뭐 어떻게 했는지 알아? 지켜주라고 그만하라고 했어. 원하지 않는다고. 돈 많이 벌어. 돈 많이 벌어. 사람들 사랑받고 좋은 사람으로 살아.